6일 연속 폭락, 홍콩 증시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의 그림자가 드리우면서 투자자들의 공포가 극에 달했는데요. 모두가 팔아치울 때 이 두 종목만 미친 듯이 오르고 있습니다. 과연 이 역주행 종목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이 소식은 구글 트렌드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가장 인기가 높았던 홍콩 증시 관련 키워드 뉴스 기사입니다. 최근 홍콩 항셍지수는 6거래일 연속 하락하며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되었습니다. 특히 어제는 장중 950포인트 이상 급락하는 등 엄청난 변동성을 보였고, 최종적으로 400포인트 하락하며 불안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주목할 점은 거래액이 평소보다 훨씬 높은 4,904억 원에 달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시장에 대한 관심이 높다기보다는 불안정한 매매가 활발했다는 방증으로 해석됩니다. 시장을 짓누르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미중 무역 전쟁 재점화 우려입니다. 글로벌 자본과 중국 본토를 잇는 홍콩은 긴장이 고조될 때마다 가장 큰 영향을 받습니다. 이로 인해 홍콩 경제의 근간인 기술주와 금융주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기술주 지수는 한때 6,000포인트 선이 무너지기도 했으며, 샤오미를 비롯한 주요 기술주와 홍콩 증권거래소, HSBC 같은 금융 대기업들이 동반 하락하며 경제 전반의 불안정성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이 공포 속에서도 역설적으로 상승세를 보인 섹터가 있습니다. 바로 금 관련주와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자금환금국제는 9% 이상 급등했고, 화홍반도체와 중신국제 같은 반도체 주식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투자자들이 불안정한 시장 상황 속에서 두 가지 전략을 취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첫째, 금 관련주의 급등은 글로벌 긴장 속에서 안전자산으로 피신하려는 전형적인 심리입니다. 실제로 국제 금값은 4,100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둘째, 반도체 관련주의 강세는 미중 갈등 심화에 따라 중국 본토가 기술 자립 노력을 강화할 것이라는 정책적 수혜를 기대하는 투자입니다. 홍콩 증시의 변동성은 앞으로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홍콩이 글로벌 금융의 자유로움과 중국 본토의 규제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독특한 위치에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 홍콩 시민들이 느끼는 경제적 압박감에 공감하며 이들이 불안 속에서도 기회를 찾을 수 있도록 응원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